안녕하세요. 임장일기의 임장언니입니다. 지금 저는 화서역 승강장에 도착했습니다. 수원역에서 전철로 한 정거장만 이동하면 바로 도착하는 가까운 거리예요. 화서역은 승강장에서 바로 밖으로 연결되는 단층 구조라 복잡하게 위아래로 이동할 필요 없이 그대로 걸어서 나가면 됩니다. 요즘 새로 지어지는 역들과는 다른 시골역처럼 정감 있는 분위기가 남아있는 것이 매력이에요. 그럼 바로 지하차도 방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화서역에서 바로 이어지는 지하차도 입구입니다. 이 지하차도를 지나서 반대편으로 건너가면 바로 스타필드 수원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지하차도를 지나서 나왔고요. 왼쪽으로 스타필드 수원이 보입니다. 스타필드는 사람들로 북적이는 인기 장소고 쇼핑, 맛집, 카페, 영화관, 키즈 체험 공간까지 한 곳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대형 복합 쇼핑몰입니다. 주변 인근 주민들에게는 사실상 생활권 핵심 시설이 되었고 걸어서 오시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신분당선 수원 연장 공사 현장으로 걸어가 볼게요. 신분당선이 개통되면 화서역도 새 역사가 신설될 예정이고 강남과 판교까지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예정입니다. 교통이 좋아지면 지역 가치도 같이 상승하겠죠? 지금 건너편으로 보이시는 곳이 신분당선 공사 현장입니다. 이제 조금 더 걸으면 여기가 바로 화서파크푸르지오 상가입니다. 화서역에서 출발해서 스타필드와 신분당선 공사 현장을 지나 도보로 대략 850m로 약 15분 정도 걸렸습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히 화서파크푸르지오 단지 소개를 드리면 총 2355세대의 대단지로 2021년 8월 입주, 현재 신축급 아파트입니다. 주변 인프라와 개발 호재가 맞물려 주거 만족도도 높고 투자 관점에서도 관심을 많이 받는 곳이에요. 최근 시세를 보면 전용 제곱미터 기준 약 9억 중반대, 전용 84제곱미터는 12억에서 최고 14억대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층과 동 방향에 따라 차이가 큰 편이라 실제 거래는 조건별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화서역에서 화푸 상가까지 실제로 걸어가는 코스를 함께 소개해드렸고 마지막으로 화서파크푸르지오 단지와 시세까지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